그 이십삼억 보-, 보도를 심인보 기자님 하셨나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법원에서 이 검찰에서 낸 종합의견서에 이십삼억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서 판단한 부분은 또 확인하셨나요?
법원에서 의견, 검찰의 의견서 내용을 일일이 판단해서 판결문에 적시합니까?
아, 아니, 글쎄, 그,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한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셨나요?
예.
법원에서 이 수익예가.
원래 안 하는 부분입니다.
네.
기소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러나 법, 예. 자, 부당이득의 구성과 계산 및 근거에 관해서 재판부 및 변호인들에게 명확할 것을 요구하였고, 어, 이 전체 금액에 대해서 검사가 기소한 것에 대해서 유형적 부당이득액이 특정되지 아니하며 부당이득액을 산정하기 곤란하다고 해서 판단을 했습니다. 전체 이익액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기소도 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넣습니다. 말씀대로 자, 검찰이 기소도 되지 않은 사안에 대해서 김건희, 김건희 여사 모녀가 주식거래로 이십삼억을 수익을 올린다는 사실을 거기다 종합의견서에 넣는다? 이거야말로 그 고도의 정치적 행태죠.
그리고 아까 수익 이십삼억 원 부분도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기자분이 그냥 그래프 보고 혹은 또 그 수사검사가 일부 구간을 뽑아가지고 수익본 구간만 가지고 가정적으로 계산한 거예요. 피해본 구간은 계산 안 합니까? 그리고 전체 계좌 내역을 전부 다, 다 들여본 것도 아닌 상태에서 수익을 본 구간에 그 부분의 이득을 계산하다 보니까 이십몇 억이라는 숫자가 나온 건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추정이고요. 이만큼 수익이 됐을 리가 없습니다. 떨어지거나 손해본 건 정산을 안 하니까 이런 식의 엉터리 수익이 나오는 것이죠.
아까 그 검찰의 이십삼억 수익 의견서랑 관련해서 유상범 의원님과 주진우 의원님께서 말씀 주셨는데요. 우선은 이게 뭐 그 기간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실현 이익이 난 구간만 합산을 해서 이렇게 많아졌다라는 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이 심리분석 보고서의 의뢰 기간은 이천구 년 사월부터 이천십일 년 십이월까지로 이 년 팔 개월의 전 기간을 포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주장은 사실과 다르고요. 두 번째로 실현이익과 미실현이익에 관한 말씀도 하셨는데요. 저희가 공개한 검찰 의견서에는 실현이익과 미실현이익이 분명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는 실현이익이 십삼억 원, 미실현 차익이 칠천팔백만 원이고요. 최은순 씨 같은 경우는 실현이익이 팔억 이천사백만 원, 미실현 차익이 칠천육백만 원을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도 실현이익과 미실현이익을 뭉뚱그려 놓았다는 아까 두 의원님의 말씀은 사실과 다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검찰의 의견서입니다. 검찰의 의견서를 법원이 판단하거나 채택하지, 채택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법원이 인정하지 않았다 혹은 채택하지 않았다는 것으로 이 사실관계를 다르게 말씀하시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의견은 다를 수 있고 해석은 다를 수 있지만 사실을 어, 왜곡하는 것은 뭐 제가 기자로서 지켜보기 힘들어서 마지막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